헬스토픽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그 콩에 대해서, 콩이 가지고 있는 그 콩 단백질 이소플라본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오늘은요, 이 식이섬유 섭취, 혈당 관리에도 우리의 건강에 이 대사적인 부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가지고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건자꿈 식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늘 설명을 드리면서 어, 녹황색 채소를 많이 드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왜 우리가 녹황색 채소를 많이 먹어야 되는가에 대한 이유들을 어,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녹황색 채소를 식단의 기반으로 삼아야 된다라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건자꿈 식단에도 녹황색 채소를 가장 어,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 녹황색 채소를 수월하게 어, 섭취를 하기 위한 도구로서 디톡스밀을 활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 가든지 녹황색 채소를 식단에서 빼지 않기 위해서 음, 어떻게든 챙겨서 먹기 위한 도구로서 디톡스밀이 있는 거고요. 항상 우리의 식단에서는 이 녹황색 채소, 특히 식이섬유라고 하는 부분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식이섬유는 무엇이냐? 예전에 헬스토픽 자료들 살펴보시면 있을 겁니다. 탄수화물이라고 하는 그 화학식을 가진 그 물질은 어, 탄소와 수소와 산소로 구성되어 있는 화학물질인데, 그 어, 탄수화물 중에서 소화기관에서 소화효소를 통해서 흡수할 수 있는 영양소를 당류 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렇지를 않고 직접적으로 소화효소를 통해 가지고 분해하거나 아니면 흡수할 수 없는 그런 탄수화물을 파이버, 식이섬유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탄수화물이라고 하는 게 조금 더 포괄적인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탄수화물 중에서 소화가 가능한 것이 당분이고, 그 다음에 소화가 불가능한 것이 식이섬유다라고 간단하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식이섬유는 혈당 관리에 있어가지고 특히 당뇨 환자분들에 있어서 그만큼 중요하냐라는 부분들의 주제가 될 텐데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식이섬유의 섭취량을 늘렸을 때에 일형 당뇨와 이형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서 모든 원인에 의한 사망 위험과 그 다음 심혈관 질환에 의한 사망 위험을 비교를 한 겁니다. 화살표를 보시면 식이섬유의 섭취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사망 위험이 줄어들고 감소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식이섬유가 많아지면 사망 위험이 감소하는 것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이라든지 체중이라든지 총 콜레스테롤 및 엘디엘 콜레스테롤, 그 다음에 C-reactive protein이라 그래서 씨알피라고 혈액검사 결과를 제가 설명을 드리는, 즉 염증 수치와 관련된 지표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개선이 된다.
그런 되는 모습들을 관찰할 수 있다. 이 논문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게 단순하게 식이섬유 섭취의 여부가 아니라 또 식이섬유를 적게 섭취를 할 때와 또 많이 섭취를 할 때에 더욱더 수치 개선이 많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 개발도상국이나 후진국에서는 성인 일 인당 하루 평균 식이섬유 섭취량이 한 이십 그램 정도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늘려가지고 삼십오 그램 정도를 섭취를 했을 때에 십오 그램을 식이섬유를 섭취를 할 때보다 훨씬 더 조기 사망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 약 한 삼십오 퍼센트 더 감소시킬 수 있다라고 이 논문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식이섬유 섭취는요, 일형 당뇨, 이형 당뇨 환자분뿐만 아니라 당뇨 전 단계에 있으신 분들, 그리고 건강한 상태에 있으신 분들에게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연속 혈당 검사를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내가 당뇨 진단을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혈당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게 나타나는 것을 관찰하실 수가 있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어, 건자꿈 식단을 실천을 하시면서 혈당 변동폭이 많이 줄어듦도 직접 눈으로 관찰을 하셨을 거고요. 그 건자꿈 식단의 가장 기본에 있는 것, 디톡스밀, 즉 녹황색 채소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디톡스밀을 만드실 때 즙만 내려서 먹는 게 아니라 그 녹황색 채소를 갈아가지고 그 채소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를 함께 섭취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연계에는요, 당분이라고 하는 영양소는 반드시 식이섬유와 함께 따라다니게 됩니다. 자연계에 있는 당분들은 우리가 그 당분을 먹기 위해서는 반드시 식이섬유도 같이 먹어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식품산업이 발달을 하고 문명이 발달하면서 과일이나 곡식들 중에서 식이섬유는 빼버리고 당분만 가공을 해서 정제해서 농축시켜서 먹는 식문화가 엄청나게 발달을 해버리게 됩니다. 대표적인 게 설탕이 되는 거고요, 액상과당이 되는 거고, 액체 형태의 당분이 들어있는 음식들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음식의 맛은 상당히 자극적으로 바뀌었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우리 몸은 자연계에 전혀 존재하지 않는 형태의 음식을 식사함으로써 몸은 굉장히 열악한 환경을 견뎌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식이섬유라고 하는 부분은 현대인의 식단에 있어서 더욱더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여러분들이 왜 건자꿈 식단을 기반으로 해서 이 식단을 구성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또 하나의 어떤 근거이자 이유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식이섬유 섭취는 혈당을 엄격하게 관리를 하셔야 되는 분들 뿐만 아니라 건강을 회복하셔서 유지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의 매일 일상 속에서 어, 지금 내 앞에 놓여있는 이 식단 속에서는 식이섬유가 어디에 있는지를 꼭 눈여겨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식이섬유 섭취에 대해 가지고 좀 강조를 드렸어요.